안녕하세요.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 지금이 5시 한 25분 정도 됐는데요. 반찬가게 출근하는 길입니다. 되게 밝아요. 예, 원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엄청 깜깜했는데 확실히 이제 해가 빨리 뜨네요. <laughs> 오늘은 제 반찬가게 일상을 한번 좀 보여드려 볼게요. 네, 송라역에서 전철을 타고 중동, 부천, 소사, 역곡 이렇게 역곡역까지 가면 됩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기요. 저 지하로 내려가면 됩니다. 내려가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계시네. 네, 여기 오면은 여기 제 유니폼이 있거든요. 여기랑 이게 제 장화예요. 네, 이거 갈아 신고 오자마자 하는 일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다 갈아입었습니다. <laughs> 네, 보면은 제가 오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일이에요. 일로 가면은 저기 계단이 있잖아요. 깜깜한 곳에. 여기 지하니까 저 위에 문을 열어야 되는데 저 문을 열어야 돼요. 근데 되게 무서워요, 이게. 예, 아유, 되게 경사졌는데 카메라는 잘 안 잡히는데 이게 그리고 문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골 때려요. 이렇게 열어야 됩니다. 이렇게 열면은 여기서 오바이트 하지 말라고 쓰여 있어요. 누가 여기로 와서 오바이트 하나 봐요. 여기가 주차장이거든요. <laughs> 그리고 요거 벌레가 못 들어오게 요걸 치면 돼요. 이게 제가 출근하자마자 옷 갈아입고 제일 먼저 매일 하는 일입니다. <laughs> 그리고 다시 일로 내려가서 이제 주방으로 가면 돼요. 아, 근데 무서워요, 진짜. 이게 굴러 떨어질 것 같다니까요. 아침에 맨날 잠도 덜 깼는데. <laughs> 아휴, 한번 본격적인 일을 하러 한번 가볼까요?
네, 육수를 내고 남은 뼈를 버리는 중입니다.
국에 들어갈 탕파를 자르고 있습니다. 아침에는 칼질할 때 정말 조심해야 돼요. 예, 졸음 칼질 위험합니다. 네, 양파도 이렇게 잘라주고요. 고사리도 이렇게 잘라줍니다. 다행히 오늘은 전처리할 게 많지 않았어요. 저희 사장님입니다. 인상이 엄청 좋으시죠? 이렇게 요리를 직접 다 하시고 저는 보조만 합니다. 옆에서 다듬기 및 무침, 청소 등이요. 네, 오늘은 점심이 잡채인데요. 예, 잡채를 저렇게 비벼주고 있습니다. 워낙 대량이라서 쉽지가 않습니다. 생각보다. <laughs> 네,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맛있는 잡채가 완성됐습니다. 이게 한 300인분 정도 되는데요. 이제 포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포장 용기에 가득 담으면 이모가 여기 포장 기계로 하나씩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잡채 준비는 완료입니다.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한번 나가볼까요? 네, 이제 가득 찬 음식물 쓰레기는 잘 묶어서 밖에 위에 지상에다가 버리고 와야 되는데요. 버리러 갔다 와보겠습니다. 계단을 올라가서 <laughs> 많이 무겁진 않아요. 그렇게 큰 봉투는 아니어가지고. 네. 아, 햇빛 좋네요. 바로 이 앞에다가 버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단한 커피 타임입니다. <laughs> 믹스커피. 네, 끓인 국은 이렇게 잘 저어서 식혀줍니다. 네, 그리고 다 식은 국을 이렇게 담아주면 됩니다. 네, 오늘은 더블 팩이라 국을 두 개씩 넣어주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한 300개 정도 퍼주면 됩니다. 국 포장이 끝나면 사장님이 저렇게 거품을 묻혀주면 저는 이렇게 헹구는 작업을 합니다. 이제 설거지를 하는 시간이죠. 설거지가 끝나면 이제 바닥에 물을 뿌려줍니다. 네, 그리고 물기를 제거해주고요. 물은 솥에다가 펄펄 끓여서 끓는 물을 끓여줘요. 그래야 하수구도 안 막히고 더 깨끗해질 테니까요. 물을 잘 빼줍니다. 그리고 이제 콩나물을 씻어줘야 됩니다. 이건 오늘 건 아니고요. 다음번에 쓸 콩나물을 미리 씻어서 냉장고에 넣으려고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렇게 툭툭 쳐줘야 그 위에 있는 껍질이 바닥으로 가라앉아가지고 잘 털어서 골라내줘야 돼요.
네, 다 씻은 콩나물들입니다. 깨끗하죠? <laughs> 드디어 가방을 쌀 시간입니다. 이렇게 소독액을 뿌리고 아이스 얼음이랑 반찬들을 담아줍니다. 도시락을 다 싸면 저렇게 가방에다 닫아가지고 들어서 위에 지상에다가 올려주면 돼요. 그러면 차에다가 실어가지고 이제 각각 배달지에다가 배송을 해주는 거거든요. 예, 괜찮습니다. 근데 너무 왔다 갔다 하면 꽤 많이 무거워요, 저게 생각보다. 그래서 이게 체력 소모가 생각보다 큽니다. <laughs> 위에 도시락을 다 올려주면 이제 수거해온 가방을 갖다 주시거든요. 그럼 그걸 가지고 이제 정리를 하는 거예요. 안에 아이스팩은 빼서 얼리고 터졌나 안 터졌나 확인해서 가방은 예쁘게 접으면 됩니다.
네, 가방 이렇게 다 정리 끝나면 잡아가지고 여기 통 안에다가 넣어주면 돼요. 네. 여기다가 다 넣어주고, 여기 넣어주고, 이제 여기 쓰레기만 버리면 끝입니다. <laughs> 이제 이것만 버리면 끝난다. 아, 이게 계단이라서 조금 그래요. 대박이다. 쓰레기는 여기에 버리면 되는데 주류회사에서 다 깨먹었나 봐. 주류회사에서 술 엄청 많이 깨먹었네. 와당탕탕 소리 나던데 대박이다. 아, 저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하겠네요. 저희 아이스팩을 많이 넣어줘야 돼요. 거기 많이 터진 건 버리니까 이게 많이 양이 줄어들어가지고 지금 여기 새 거 두 박스만 채우고 가면 됩니다. 네, 이것만 <laughs> 후딱 채우고 옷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반찬가게 오늘 하루 일과가 끝났고요. 아, 정확히는 안 끝났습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한 거 있죠? 네, 바로 계단문 닫기예요. 골 때려요, 이게. 닫아야 되는데 이게 아, 무서워 죽겠다니까. 열고 이 문을 닫는 거예요. 이 문을 이렇게 졸라 무거워요, 문이. 아이씨, 잠깐만.
웃기죠? 오, 무거워. 아, 됐다. 됐어요. 여기서, 이야! 끝났다. 이제 문 잠그고 불 다 끄고 가면 됩니다. 그리고 또 반찬 오늘 잡채예요, 잡채. 오늘 와이프 저녁은 잡채. <laughs> 집에 귀가하겠습니다. 뭘 빼먹은 거 같네요, 안 돼. 네, 이렇게 오늘 오전 일과는 마쳤고요. 이제 제가 와이프랑 아기를 볼 시간이 지금 이제 집에 가면 한 1시 반 조금 넘거든요. 그러면 고깃집 가기 전까지인데 또 그 중에 1시간 정도는 제가 잠을 자요. 그래서 애기랑 한 30분 정도 놀아주다가, 예, 와이프랑 얘기도 하고 만날 시간이 이때밖에 없으니까 하루에 한 30분밖에 사실상 못 보는 거죠. 예, 보고 이제 한 3시 20분에 일어나서 씻고 이제 고깃집으로 향합니다. 예, 오늘 <laughs> 많이 부족한 제 반찬 브이로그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